아, 날씨가 너무 좋아. 예! 야채 호떡 하나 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언니들이 주신 과자. 쫀득. 음. 와, 너무 힘들다. <laughs> 흠뻑 적셨다. 아이, 벌레. 교보문고에 왔습니다. 아, 신기하다. 와, 맛있겠다. 음, 맛있다. 음. 여러분, 저 라면 먹고 <laughs> 나왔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아무도 없는 데서 와야지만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내향형 엔에프피예요. 지금 카페 가고 있어요. 로키 진짜 좋더라고요.
오호, 멋있다.
여러분들, 제가 잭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팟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다시 제가 말을 아까 좀 저었는데 다시 여러분들 도와주셔야 돼요. 제가 잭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팟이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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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잭! 잭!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저 진짜 오랜만에 오늘 아무것도 없는 날이에요. 사실 이렇게 만들었어요. 네. 요즘 너무 바쁘고 정신없고 약간 심적으로 좀 지쳐가지고 이제 책도 나오고 해가지고 엄청 바쁘고 신경 쓸 것도 많고, 하여튼 그런 와중에 오늘 그러니까 배드민턴을 포기했어요. <laughs> 맞습니다. 요거 아비브에서 보내준 선세럼이에요. 이것도 되게 좋더라고요. 아니 요즘 선크림이 진짜 다 너무 좋아. 그리고 오늘 일단 동대문에 갈 건데 제가 토요일날 북토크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이렇게 럭키 드로우로 선물로 드릴 어, 수건을 사러 갈 거예요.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이렇게 박으려고요. 피부 상태를 좀 최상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비비 바를 거예요. 셀퓨전씨 비비. 그 전에 일단 컨실러. 이게 이제 오아드 컨실러인데 요 밑에 있는 게 분홍색이 다크서클용이고 나머지는 잡티용. 제가 최근에 진짜 볼따구에 또 뾰루지가 팍팍팍 나갔었거든요. 근데 베개 커버를 빨고 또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저의 어떤 민간요법으로 겨우 진정시켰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다이어트보다 피부 관리가 더 빡세요. 너무 예민해, 피부.
진짜 눈밑 다크서클을 저 꼭 해야 돼요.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너무 커. 슬 말려줘야 돼. 매트 벨벳 스킨? 아무튼 요건데 요걸로 살짝 축축축축축축축 어차피 돌아다니면 기름 올라오니까 죽여야지. 브이디엘 바운싱 피치. 맨날 쓰는 거. 프리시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노티드 핑크. 여러분, 저 이제 준비 마쳤고요. 이제 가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예! 백팩. 와, 날씨 좋다. 날씨 너무 좋은데? 아, 찬란해. 아, 날씨 너무 좋다. 으아, 짱 좋아. 날씨 너무 좋아. 우와, 여기 감성 봐봐. 나 진짜 무슨 몽골 온 줄? 우와. 우와, 여기 너무 좋다. 우와, 이거 무슨 문이야? 동대문 옆에 있는 그 조그만한 문인가? 광희문, 광희문. 어, 여기 무슨 수원화성 같다. 너무 좋은데? 우와. <laughs> 귀여워. 엄청 조금 말리시네. 소량. 아, 이거 너무 좋은데? 그래서 여기 근처 카페 왔는데 헉, 여기다. 아, 너무 좋다. 여기에요. 우와. 날씨 좋아서 창문 열어놨다. 안녕하세요. 음, 어, 이거 너무 좋은데?
아침부터 치즈케이크 먹기. 맛있겠다. 뭔가 아니, 책 색깔이랑 비슷한 게 없어가지고 이걸로 다섯 개.
이걸
아, 송월 차울집에서 이렇게 한 장에 한 만 원짜리 샀어요. <laughs> 박스도 샀어요. 자수 박으러 가야겠다. 저 지금 자수 맡기러 여기 을지로 있고 지하상가? 근데 왔어요. 이런 거? 요. 아, 저기가 낱개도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선생님, 이거 여기 수건에다가 다섯 장인데 자수 좀 받고 싶어가지고요. 네.
다섯 장인데 여기에 뭘 하시려고요?
아, 그냥 글씨만.
뭐라고요?
아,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네?
아, <laughs> 책 이름이거든요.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출간 기념. <laughs> 너무 긴가요?
아니요, 상관은 없는데 많이 들어갈수록 비싸지니까 그러죠.
네.
큰 이제 뽑아봐야 돼요.
아, 얼, 얼마예요, 그러면? 음.
어느 정도. 잠깐만요.
네. 와, 근데 그게 글씨에 따라 가격이 있구나.
그렇죠.
아.
뭐라고 쓰신다고 한번 쳐보세요.
아, 제가요? 이거 좋다. 네. 우와. 어.
전에 한번 전화하신 것 같은데, 그럼?
저요? 아니요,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떻게 알고 찾아오셨어요, 여기는?
여기 인터넷에 치니까 나오더라고요. <laughs> 누가 블로그에 올리셔가지고.
음,
그냥 딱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삼십 센티미터요?
너무 긴, 그럼 큰, 큰가요?
아니요.
네, 이 정도 딱 좋아요. 네, 삼십 센티미터.
원하신 대로. 삼십 센티미터로요?
네. 아, 이것도 이렇게 색깔 고르는 거구나. 한 장당 만 원이요?
예. 다들 처음 보신 분들은 신기해하세요.
<laughs> 아, 진짜 하마터면은, 어, 망칠 뻔했다.
어느 분이 작가세요?
저요. <laughs> 저요. 제가 셀프로. 아, 웃겨. 해. 와, 생각보다 진짜 비싸네. 충격. 자수는 그런 거구나. 아니고 사실 막 나도 맨날 일찍 자고. 줄 진짜.
그 신입분들 정말
저 야채 호떡 하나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드실 거 많이 뜨거워요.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와, 근데 줄이 진짜 길었어. 저 다음에도 줄이 엄청 많았어요. 뜨거우니까 조금 식혀야지. 근데 남대문에도 이런 게 생겼네. 뜨겁긴 해. 안에 잡채가 이렇게 있어요. 진짜 바삭하고 맛있고 잡채 호떡. 저기 회안역 삼 번 출구 앞에 이런 데가 있거든요. 여기 앉아서 먹어야지. 음, 너무 맛있어. 근데 이러고 진짜 한 스물여섯 살? 아니, 이제 일곱 살, 여덟 살 때 맨날 회사 끝나고 혼자 여기 남대문 와가지고 야채호떡 사 먹고 카페 가고 그랬는데 너무 오랜만이다. 다 먹어가네. 맛있다. 아, 맛이 응. 우와, 좋다. 어, 좋은데요? 우와.
좋아요?
네. 아, 귀엽다. 네, 좋아요. 이거랑, 음, 네, 알겠습니다. 오만 원인 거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더 살 거 없겠지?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저는 배드민턴 가방 안에 늘 들고 다니던 거 채워 넣어야 돼, 이제. 마지막, 제 마지막 레츠노트입니다. 레츠노트 요거 이 차 언제 열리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다음 주? 다다음 주에 오픈될 예정입니다. 이거는 진짜 제 완전 루틴, 습관. 그냥 피부에 좋은 물, 비타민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맛도 있고 진짜 그 생리할 때 좀 이렇게 뾰루지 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도 되게 좋더라고요. 황금구렁이도 챙겨야 돼요. <laughs> 여기 또 열어놓으면 이렇게 써 있어요. 황금구렁이가 있는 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더 나은 삶을 되찾으시기 바랍니다. 이 변비인들은 알아. 어떤 게 더 나은 삶인지. 진짜 이 만성 변비를 없애준 황금구렁이입니다. 아이고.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는 이유? 매일매일 안 들고 가면은 까먹으니까. 그리고 이 아침에 여기서 먹는 것보다 저기서 먹는 게 더, 어, 더 섹시해요. <laughs> 지퍼백 보시면 아시겠죠? 진짜 몇 달을 이렇게 먹었어요. 가자규. 다시 넣고 에어팟은 여기 시아가 준 파우치에다가 넣고. 아, 물통 안 챙길 뻔했네. 물통 챙겨야지. 고! 그럼 배드민턴 출발!